대장은 죽어나가지 않아요. 드리면 드릴수록 여러분 예물을 드리면 드릴수록 이것들이 드러나요. 드러나요. 또 여러분 액수가 크면 큰 대로 또 큰 것이 드러나요. 그 제 눈으로 보는 거로요. 아주 어마어마한 구렁이가 드러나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드린 예물은 이거 잔챙이들만 드러나요. 잔챙이들만. 그래 특별 예물 드리세요 하면 그게 어마어마한 그 대장이 드러나죠. 대장이. 그럼 그거 죽어나가요. 자, 여러분 이거 헌금을 도둑질 하려고요? 내가 가짜 목사예요? 사기꾼이에요? 제 눈으로 보니까요. 아니면 안 죽어나가는 거요. 얼마나 징그러운지 몰라요. 죽을 때는 그 어마어마한 큰 고라니가 얼마나 징그러운지 몰라요. 이거 살아있을 때보다도 더 징그러워요. 죽는 것이. 왜요? 힘이 쭉 빠졌고 아주 그냥 표현도 못해. 너무 징그러워서. 잘 살아있는 것보다 더 징그러워요. 죽어갈 때는. 이와 같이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믿고 이 악한 세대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셨지만 모든 것들을 저 허물에서 이 십자가로 죽으시고 밖에 있는 하나님도 없는 자, 하나님도 없어요. 하나님도 없으면서 교회 열심히 봉사하시고 열심히 헌금 생활하시고 하나님도 없으면서 그 안에 없으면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는 거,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보는 상태에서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여러분이 심방 가서 부흥회 가서 본 결과, 하나님께서 영의 눈을 열어주시니 본 결과 하나님의 사람이 없어요. 마귀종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셔요. 마귀종들, 목사님이요, 부흥사들이요, 집사님이요, 권사님들, 사역자들 너무 많아요. 선교사들. 가짜, 그리스도가 없는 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 그러면서도 교회는 다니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가짜입니다. 그럼 미끄러운 길에 있다고 전해줘라. 미끄러운 길은 어디죠? 마귀 길이지, 마귀 길. 옛 용의 길. 결국은 거기서 살다가 거기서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가장 빛이 있어요. 마귀도. 마귀도 찬송이 있어요. 마귀도 말씀이 있어요. 말씀으로 와요. 기도로 와요. 빛으로 와요. 불로 와요. 때가 되면 내 말을 가지고 와서 이 강단에 서서 내가 하나님이다 하는 자가 있을 때가 있으니라. 이 가짜들 다 하나님 말씀 전하지 뭘 전하나요? 가짜 목사, 가짜 봉사, 가짜 신학자, 사역자들 다 하나님 말씀 전하죠. 우리 집사님도 권사님들 말씀 전하지 다른 거 전하나요? 근데 그 속은요, 그리스도 것이 아니에요.
말 거지. 그래서 박해 있대잖아요. 박해. 하나님이 없는 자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없는 자니라. 없는 자니라. 하나님이 없다고요. 과연 나는 하나님이 계시는지, 내 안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지 없다고요. 이런 자들을 자꾸 말씀을 가르쳐서 말씀을 듣게 해서 쫓아주고 하나님께 참것은 넣어주고 먹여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싸워주고, 누가 나를 위해서 이런 주의 종이 있나요? 형제가 있나요? 너무도 가짜가 너무도 많아요. 그냥 목사님들도 걱정하신다 하죠. 과연 저 대형교회에서 구원받은 자가 몇 명이나 될까? 몇 명도 아니고 몇천 명도 아니고 몇 명이나 될까? 걱정하시죠? 몇 명이나 될까? 저 안에서 구원받은 자가 몇 명이나 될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다가 아니라는 거. 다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알기만 하면 뭐 하시느냐고요. 내가 건진받아야지. 예수님 피값을 산 교회라고 하시잖아요. 그 안에 있는 영혼들이 다 구원받아야죠. 정말 뜨거운 유황불 지옥이 있다고요. 지옥이. 그러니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마귀한테 종노릇하고 마귀한테 다 뺏기고 마귀한테 고통당하고 결국은 지옥 가는. 날마다 큰 교회 자랑하고 날마다 성도 많다고 자랑하지만 저 부럽지 않아요. 저 안 부러워요. 내 안에는 성령님 계셔요. 내 안에는 성령님 계셔서 내가 여러분 한 영혼이라도 두 영혼이라도 어떻게든 천국만 데려가야지. 천국 데려가야죠. 숫자가 많고 적고 많은 것도 중요하고 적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 있는 정말 알고 그래서 세워놔야지. 내가 하늘에 상급 있지. 내가 병 고치고 다니고 귀신 쫓고 다닌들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 쫓았습니다. 병 고쳤어요. 나는 너를 도저히 모른도다. 왜요? 병은 고쳤는데 귀신은 쫓아줬는데 그 영을 건지지 못했어요. 여러분, 병 고치고 귀신 쫓는 건 표적이에요. 표적. 주님은 뭘 원하시죠? 영을 원하셔요. 영이 천국 가는 거예요. 영이 천국 가는 거기 때문에 영의 사람으로 만들어 놨는가, 성령의 사람으로 알곡으로 만들어 놨는가, 이게 문제인 것이지. 병 고치고 귀신 쫓는 건 표적이라고요. 이제는 믿고 따르라고. 믿고 따르시라고. 근데 귀신의 영도 마귀 영들도 병 고치고 귀신 쫓으니까 그 안에는 내가 없다고 하시죠. 그리스도 영이 없다고요.
그런 영적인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그러므로 이제는 전에는 너희가 멀리 있었는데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이제는 멀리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예수에서 피로 주님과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니까 주님과 믿을 수 있는 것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피예요. 근데 이 피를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이 많다고요. 아직도 예수에서 피 밖에 있는 자들이 많다고요. 그러니 주님은 날마다 저한테 뭐라고 피 뿌려줘라, 피 뿌려줘라. 왜? 어딜 다 뿌려요? 귀신들이 왕래하는 통로, 귀신들이 다니는 길, 짐승들이 왕래하는 길, 여러분 집과 여러분 길과 여러분 집과 혼의 세계, 뭐 영의 세계는 아직 들어오지도 못했어요. 혼의 세계, 혼의 세계죠. 혼의 세계. 피 뿌려줘라. 귀신들이 여러분 집에 들랑달랑 하는 그 자리에 못 들어오게 피 뿌려줘라. 납골당에서 피 뿌려줘라. 산소에서 피 뿌려줘라. 왜? 납골당과 산소가 아주 가깝게 있으니까요. 이 집에 그것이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 납골당이고 산소고 여러분 부모 안 계셔요. 그분들과 살았던 귀신들이지. 조상 귀신들이지. 그러니까 거기다 피 뿌려주라고요. 못 들어오게. 여러분 가정에 왕래 못하게. 멀리 있지 않아요. 여러분 문 밖에 있어요. 문 밖에. 아주 가깝게. 육으로는 멀리 있지만 그 혼으로는 아주 가깝게 있어요. 여러분 같이 살려고. 지자식이었으니까. 가깝게 있어요. 그런 부분에 피 뿌려줘라. 산기도 가지. 나무 밑에서 기도드리죠. 바위에서 기도드리죠. 그러니 그 바위에다가 피 뿌려줘라. 이게 피 뿌리는 건 뭐죠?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 원수마귀들 짐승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죽여버리니까 여러분 그 앞에서 기도드리고 있으니까 나오지 못하게. 나와서 저들을 잡아가지 못하게 피 뿌려줘라. 예수 그리스도 피요. 피, 피. 이 피가 있느냐고요. 이 피의 도움을 받고 있느냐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피가 있느냐고요. 여러분 피를 은혜를 받고 있느냐고요. 그냥 제가 심방 다니고 그냥 기도해드리니까 여러분 그냥인 줄 아십니까? 저는 여러분한테 정말 손대기 싫다니까요. 너무 더러워서. 여러분 들어가 집에 가서 앉아있기가 싫어요. 뱀속으로라서. 은사 가지고 올 때는 그랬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권세기 때문에 가면은 미래의 성령께서 다 잡아 묶어놔요. 다 잡아놔요. 도망가지 못하게. 다 잡아놔요. 다. 왜? 죽여버려야 되니까. 도망 못 가요. 성령께서 다 미리 다 해놓으셔요. 그때 은사로 할 때는 여러분 있는 구렁이가 예배 드리면 저 슬루 내 머리 오르락 내려 뭐 뱀도 한두 마리예요? 오르락 내려 오르락 내려 찬송.
은사 가지고 할 때는 그렇게 뱀들이 내 머리 타고 내 몸으로 내 몸속 다 헤매고 다녀요. 찬송 부르면 끝나고 내려가고, 말씀 들으면 내려가고, 기도 드리면 내려가고, 그 끝나 예배 멈추면요 다시 올라와요. 그러니 내가 저런 집을 가야 되나, 내가 왜 가야 돼서 저 사람들 귀신 쫓아주고 뱀 죽여주고 내가 왜 가야 됩니까? 나만 괴롭혀요? 집에 오는 즉시 우리 아이들 다 꼬꾸라뜨려 놓고, 아들 꼬꾸라뜨려서 아들 속에 뱀이 들어가서 열마귀로 꼬꾸라뜨려 놓고, 집에 올 때는 내 힘 쏙 빼가버려요. 그 집에 있는 뱀들이, 그 집에 있는 귀신들이 이 집에 올래 안 올래? 이 집에 안 오면은 내가 건들지 않을게. 올래 안 올래? 지금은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주셔서 이제는 너를 해할 자가 없다. 이제는 뱀들이, 짐승들이, 귀신들이 숨어 다녀요. 저 살아있는 중들이, 신부들이, 무당들이 저 가짜 목사들이 저한테 들킬까봐 숨어 다녀요. 피해 다녀요. 이와 같이 우리는 영의 세계가 있는데 혼의 세계가 있고 영의 세계가 있는데 영의 세계를 아직 못 들어왔어요. 여러분은. 들어온 사람은 드물어요. 영이요. 그래도 영 말씀으로 나서 영의 세계에서 그 영이 있다면 영의 세계에서 또 키움을 받아야 돼요. 영의 세계가 또 따로 있어요. 혼의 세계가 있고 영의 세계가. 영의 세계 영적인 말씀을 전하니까 여러분은 못 알아들어요. 혼의 세계를 말씀 들으면 여러분이 알아듣죠. 그 어떤 말이야? 집사님 하나님을 사랑하셔요. 참고 인내하세요. 기다리세요. 오래 참으세요. 그게 혼의 말이에요. 혼의 말. 그건 빨리 이해하잖아요. 그래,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시오. 참자, 인내하자, 절제하자, 용서하자. 이건 빨리 알아듣잖아요. 그런 말은 좋아하잖아요. 영은요, 그거 죽여버려야 되는데. 권삼속에서는 뱀이 들었어요. 짐승이 들었어요. 독사가 들어있어요. 이걸 해서 죽여줘야 되는데. 이거 예물 드리지 않고서는 죽어나가지 않습니다. 욕심마귀, 욕심마귀요. 죽어나가지 않습니다. 여호와주의 나는 정말 그리스도 밖에 있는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하나님이 없는 자라고 하시니까 없는데도 교회 안에 사람들 많잖아요. 교회 다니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하잖아요. 내 안에는 있어요. 예, 계신다면 여러분 잘 간직하시고 성령을 소멸치 말라 하시니까 혼의 세계에서 잘 하나님께서 계신다면 있잖아요. 영의 세계까지 들어오셔야 돼. 영까지 들어오셔야 돼. 영의 세계. 근데 영의 세계 못 들었죠. 그래서 영이 있어야 되겠고 말씀으로 나야 되겠고 말씀으로 키움을 받아야 되겠고 키움을 받으면서 내가 성장하면서 예수님의 신랑으로 신부로 청함을 받아야 돼.
지혜로운 다섯 처녀, 등불 켜고 있어야 돼. 불 켜고 있어야 돼. 이게 영의 세계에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대부분 거의 다 혼의 세계에서 지금 예수를 믿고 있어요. 혼의 세계에서. 혼의 세계는 혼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영이 천국 갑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에 또한 화평케 하신 자라. 또한 둘로 하나를 만드는 중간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이 산이 갈라져요. 휘장이 휘장. 원수된 것을 의문에 속한 계명에 또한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느니라. 육체로, 예수님은 십자가 피죠. 이거 육체로 폐하셨어요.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셨다고요. 안 되는 것이 없다고 이제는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들어오시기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생명 안에 없으니까 여러분 날마다 지지고 볶고 싸우고, 어떻게 한 가정에서 이렇게 너는 너 나는 나 이럴 수가 없죠. 이런 부분을 고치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가정을 고치러 오신 하나님이시고, 부부를 고치러 오신 하나님이시고, 형제를 고치러 오신 하나님이시고, 이웃을 고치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속에서 믿음 생활을 하시면서 인도를 받으시면서, 그래서 가정에 심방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예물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안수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가정들을 서서히 이제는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거예요. 단번이 아니에요. 단번이. 이 악한 것들이 얼마나 간교한데 절대로 놓아주지 않아요. 내 자식에 내 자식. 어떻게든지 삐딱하게 만들어서 또 교회 못 가게 만들고, 어떻게든지 또 싸우게 만들고, 또 의심하게 만들고, 관계를 또 끊어버리고, 마귀가 할 일은 갈라놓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이혼해라. 이혼. 이혼해. 그 다음에는요, 어디까지 가죠? 또 자살해. 여기까지 자살하는 것까지, 죽이는 것까지 마귀가 승리해요. 우리는요, 그런 사람들을 살려놓아서 믿음생활 잘하는 것이 이게 승리예요. 우리는 고쳐놓는 게 승리예요. 다 성격이 안 맞아서 천만에 이혼하는 귀신이 있어요. 여러분 가문에. 또한 선지자의 둘을 한 몸으로 또 하나님의 화목케 하시려고 하신 것이니, 원수된 것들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십자가로 소멸시켰습니다. 원수된 것들을. 원수는 뭐죠? 마귀들이 안 되게 만들어. 너 이혼해, 이혼해, 자살해, 자살해, 술 마셔, 노름해, 간음해, 살인해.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죽여버렸다고요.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것들이 저 옛 용을 죽여버리셨다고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 이긴 세상 누구죠? 저 옛 용이요, 용.
내가 영을 세상을 이겼노라. 그럼 뭐하라고 이제는 이런 것들이 너희들을 유혹을 한다 해도 담대하시고 믿음생활 잘 하셔서 절대로 자살하지 말고 절대로 이혼하지 말고 절대로 싸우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우상숭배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술 담배 노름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승리해 놓으셨으니까 이런 것들을 다 마귀 거라고 거짓답이요 성품이라고 성품. 이제까지 그러고 살았잖아요. 예수에서 믿으신다면 이제는 예수에서 피의 은혜를 십자가 은혜를 받으셔서 예수 은혜 안에 들어오셔야 돼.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주러 왔노라. 은혜요. 은혜를 주시 은혜를 받으셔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요. 내가 지금은 모세는 율법으로 왔지만 나는 은혜로 왔느니라. 나는 은혜로 왔느니라. 예수님 영육으로 이제 부활하셔 보혜사 성령님이요. 성령님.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고 먼데 있는 평안이요. 여러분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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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지만 다 좋습니다. 문제 해결받으면 다 좋아요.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여러분 날마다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목사님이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것도 좋지만 여러분이 내 안에 평안이 있어야 돼. 평안이 있는 거 그걸 아무리 저 사람 꼴보기 싫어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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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뭐야? 내 안에서 미움이 나가질 않아. 미움이 안 나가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미워하지 말라고 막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미워인지 왜 이렇게 꼴보기신지 모르겠어요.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는데도 그렇게 미워요. 그러면 은혜 안에 못 받은 거지. 이제 믿음생활 열심히 하셔서 믿고 따라오시 잘 순종하고 오시면 이렇게 그렇게 돼 있어요. 이제는 목사님 이제는 정말 미움이 안 나가요. 그게 진짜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게 은혜 받은 거예요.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여러분이. 문제 해결받는 거, 귀신 쫓는 거, 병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안에 평안이 와야 돼. 정말 저 사람이 미움이 없어야 돼. 남편이고 자녀고 이웃이고 누구고 꼴 보기 싫은 사람은 꼴 보기 싫어. 이거 내 안에서 나오질 않아야 돼. 이게 평안이에요. 예수에서 평안이에요, 이게. 그러므로 이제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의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시민권이 있어야 되겠고 하나님의 권속이라 일컬음 받아야 돼. 권속이라고. 난 목사예요. 난 장로예요. 난 부흥사예요. 예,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주님의 일을 하라고 도구를 주신 것 뿐이지. 나는 그 안에서 나도 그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시민이라고 하나님의 권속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돼요. 저도.
여러분도 그렇고, 예, 하나님 우리 시온교회 권속입니다. 하나님의 권속이에요. 하나님의 천국 백성의 권속이에요. 진짜 알곡이에요. 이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 믿음 생활을 자꾸 가르치면서 붙잡아주면서 이걸 하나하나 깨부시고 오는 거예요.
아멘.
모든 원수 마이크들은 다 깨부시고 다시 새 그릇을 만들어 오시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새 그릇을 만들어야 돼. 너희는 이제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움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우리 모퉁이 돌 머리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죠. 마태복음 16장 16절 이하 내가 이 반석 위에 시온 교회를 세우리라. 천국 열쇠를 받아라. 도장을 받아라. 반지를 받아라. 전 다 받았어요. 내가 세운 교회, 내가 택한 교회, 내 이름을 두기를 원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라고 하시는데 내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두기를 원하시는 교회라고 세우셨다 하시는데, 근데 뭘 보고 왜 은혜만 받고 가버리시죠? 왜 고침만 받고 나와버리시는 거예요? 왜 나가요? 아버지 이름을 두시는 곳이래잖아요.
아멘.
누가 뭐라 한다, 누구를 나간다 해도 나는 내 집이 아버지 집이라고 해도 아버지 집. 내 이름을 두기를 원하는 곳, 내가 쉬기를 원하는 곳, 주님이 쉬기를 원하시는 곳이라는데 왜 고침만 받으면, 왜 은혜만 받으면 가버리시는 거예요? 왜요? 이 은혜요. 이 집에 아버지 집이라는 예수님의 이름을 두기를 원하는 두시는 곳이라니 그 지혜를 못 받아서 그렇죠. 그 집에는 뭐 가면은 그 집은 그 집에 가서 이 집에 가서, 예, 그 집이 그 집인지 어떻게 알아요? 주님이 원하시는 집으로 교회로 세우는 집인지 어떻게 알아? 보셨나요? 저는 봐요. 여러분 나가는 사람들 저는 봐요. 그 집이 어떠한 집인지를 봐요. 저는. 아, 아니구나. 하나님 보여주셔요. 철장으로 철문이 팍 내리고 칡넝쿨로 그 문에 막 얽히고 칡넝쿨로 막 가려졌어요. 칡넝쿨로 막 넝쿨로 다 가려졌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저는 즉시 보여주셔요. 아니라는 거. 여러분은 그냥 가잖아요. 교회가 크면, 성도가 많으면, 누가 어떻다 하면 가잖아요. 여기는 예수님 몸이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이름을 두기를 주님이 원하셨어요. 원하셨어요. 그 약속을 받고 교회를 세웠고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서부터 이제는 시민권으로 커가는 거예요. 권속이라 일컬음으로 이제 커가는 거예요. 인침을 받아가는 거예요. 근데 왜 은혜 받고 고침 받으면 나가고 은혜 받고 고침 받고 나가시냐고요.
여러분이 여기서 천국 문이 열렸어. 우리는 길이 열렸다고, 길이 있다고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제는 예수님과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이거 생수도 있고, 기도가 상다리 되는 사닥다리도 있고, 이거 생수도 있고, 예배고 빨아줄 수 있는, 목의 죄를 사해줄 수 있는 예수에서 피도 있고, 불도 있고, 불방망이도 있고, 여기 다 있어요. 제가 날마다 선포하잖아요. 날마다. 왜요? 보았으니까 본 것을 전하고 있잖아요. 믿고 따르시고 몸된 교회에서 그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그의 안에서 건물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느니라. 여러분 집사님 성가대요, 교사들이요, 우리 권사님들이요, 주방이요, 뭐 여러 가지 봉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성전을, 예수님 몸된 교회 성전을 세워가고 있는 거예요. 다 한 영 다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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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해서 예수님 몸된 교회를 지금 세워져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예수님 걸어다니는 성전이라고 하시잖아요. 걸어다니는 성전. 이 마디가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연결이 돼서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가는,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세워져 가는 거라고요. 그럼 나는 이 교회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그러면 이제는 또 빠지면요, 그 벽돌 빠지면 또 다른 사람 갖다 채우죠. 또 채워요. 여러분 나갔다 해서 이 교회가 무너지진 않아요. 절대로. 또 다른 영혼들 채우지. 그 자리를 또 채워요. 더 좋은 영혼 채우고 더 은혜스러운 영혼 채워서 그 사람을 은혜를 받게 해서 봉사를 받게 해서 그런 상에 주게끔. 여러분 나갔다 해서 교회가 무너지지 않아요. 절대로. 또 다른 사람은 그 자리에 채우셔요. 채우고 채우고 채우고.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 없으면 뭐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하시지만 천만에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원수마귀가 흔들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원수마귀가 흔들지 못한다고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주님이. 여러분 한 영혼이 마디 마디 마디라고요. 성전을 세워가고 있다고요. 그러니 여러분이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냐고요. 여러분 걸어다니는 성전이라고 하시잖아요. 걸어다니는 성전. 그러니 여러분 믿음이 굳건해야지 교회도 굳건하게 쓸 거 아니에요. 튼튼하게 세워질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튼튼한 그 믿음으로 굳건한 변지로 변함이 없는 요동치 않는 그 믿음으로 봉사 헌신했으니까 교회가 튼튼하게 세워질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 믿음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성전이. 그러니 내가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들을 세워져 가고 있다고. 큰 교회들이 그냥 그 사람들이 교회가 세워진 줄 아십니까? 누군가는 봉사를 하셨고, 누군가는 기도를 하셨고, 누군가는 헌금을 드렸고, 누군가는 선교를 하셨기에 세워져 간 것이지 그냥 세워진 건 없어요. 절대로. 그런데 그것이 참교회로 세워졌느냐 거짓영으로 세워졌느냐 그게 문제죠. 이제 참교회냐 거짓교회냐. 마귀들도 교회 세우잖아요. 마귀들도 주의 종 세우잖아요. 부흥사 있어요. 마귀종들도. 선교사 있어요. 신학자들이 있어요. 목사 있어요. 참종과 거짓종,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 있잖아요. 성경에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거짓 선지자한테 주의하라. 거짓 선지자한테 속지 말라. 거짓 선지자의 그 예언은 내 것이 아니다. 거짓 선지자한테는 내가 보낸 자가 아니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 참 교회, 참 목자, 참 성도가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 피로 날마다 화목을 이루가시고 예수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가는, 여러분 한 영혼이 뭐라고요? 마디마디 마디 교회 마디마디 벽돌 벽돌 세워져 가는 것이라는 걸 잘 기억하시고, 내가 구원받았나 못 받았나가 아니라 우리 시온교회 오셨으면 그 일 과정을 주의 종과 백성들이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셨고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절대로 우리 교회는 헛된 것은 없습니다. 헛된 것 절대로 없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거룩한 몸된 교회로서 마디가 되셔서 시민권이라 시민권을 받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 받을 수 있는 권속이라 권속이죠. 권속. 권속이죠. 권속. 권속이라 일컬음 받는 저와 여러분 시온교회 도고선교가 되시기를, 주의 종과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